저희 단지 그 길 건너에 있는 그 체육공원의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. 그 방금 그 동네 그 PC방에 갔다 왔어요. 그 PC방은 1시간에 500원 합니다. 제가 요즘에 그 온라인 강의를 좀 듣는 게 있는데, 그게 핸드폰으로도 들을 수 있어요. 있는데, 그 뭐 밤에 그거 이어폰 끼고 그거 듣고 있으면 그 참 폼이 되게 안 나거든요. 그래서 동네 PC방에 옵니다. 그 강의가 그게 한 강의가 30분이라서 1,000원 내면은 강의 2개 듣거든요. 그래서 그거 듣고 지금 나와서 지금 잠시 앉아 있습니다. 제가 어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어제 제가 이 근처에 있는 그 역곡역에 있는 그 개인 스튜디오를 찾아갔어요. 그게 요즘에 그 뭐 아프리카라든지 유튜브 이런 것 때문에 그 뭐 개인 뭐 크리에이터라나 그런 게 많은데, 그 사람들이 전부 그 스튜디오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런 그 방송을 할 수 있는 조그마한 방들을 만들어서 대여를 해주는 곳이 있더라고요. 제가 거기를 왜 갔냐면, 그 요즘에 그 경기도에서 온라인 뭐 강사를 뽑는 게 있어요. 그거에 한번 참여를 하려고 쭉 거기서 그 원하는 그 과목들을 봤더니 해당되는 게 하나도 없고 기타 뭐 그게 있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서류를 냈더니 그게 통과가 됐다고 2차로 그 3분짜리 영상을 하나 찍어서 과제물로 제출을 해라. 그런데 제가 지금도 스마트폰에 있는 스피커로 그냥 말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 얼굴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강의가 안 되죠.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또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. 그것도 이제 시대를 이제 뭐 반영한 새로운 업종이죠. 근데 거기 가서 제가 진짜 좀 약간 충격을 받았어요. 거기에 모니터가 있고 그 모니터 위에 카메라가 이렇게 달려 있고 그 옆에 이렇게 마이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조명이 그 모니터 쪽에 있죠. 그래서 테스트를 한다고 해서 그 모니터에 있는 조명을 이렇게 켜서 켜면 그 모니터에서 바로 보이거든요. 와, 얼굴 진짜 삭아 보이대. 제가 나이가 좀 거의 이제 환갑이 다 돼가서 삭긴 했는데 진짜 심하게 삭아 보이더라고.
특히 그 구렛나루 밑쪽에 있는 그 검버섯들이 극명하게 보이고, 그 나이 먹으면 그 얼굴에 있는 점들이 좀 커지거든요. 그것들이 되게 크게 보여요. 야, 근데 그때 이제 처음 알았지. 아, 이래서 TV나 무슨 저 카메라에 나오는 사람들이 반드시 분장을 하구나. 내가 처음 알았습니다. 아마 그 저 생얼굴로 나와가지고도 이쁜 연예인들이 가끔 있잖아요. 그거 정말 이쁠 거예요. 그리고 대부분은 그 분장 안 하면 그 TV를 아마 못 볼 겁니다. 뭐 하여튼, 근데 제가 뭐 방법이 있으면 그 뭐 분장할 수도 없고, 또 분장하는 뭐 그런 화장품도 없고, 그래서 그냥 이제 그 생얼로 했죠. 근데 그 3분이라는 게 되게 길더라고요. 그걸 할 수 없이 그걸 좀 적어서 그 모니터에 이렇게 저 테이프를 좀 붙여놓고 그걸 그 읽다시피 이렇게 했거든요. 한 대번 했을 거야. 근데 이 눈이 화면, 그 카메라를 안 보니까 그게 표시가 확 나더라고요, 그게. 아, 고민하다가 할 수 없이 그 중에서 그나마 좀 나아 보이는 거로 해서 그냥 완결을 하고 그거를 이메일로 이렇게 제출을 했어요. 그 나오면서 그 지하철을 타고 이렇게 왔는데 암만 생각해도 그 될 것 같지가 않네요. 그래서 솔직히 속으로 되게 실망했어요. 야, 그리고 또 더 실망인 거는, 나 그렇게 얼굴이 삭아 보일 줄 몰랐네. 씨, 앞으로 <laughs> 이게 한 달 한 달 달라질 건데, 아, 이게 참 걱정스럽네요. <laughs> 네, 참네. 이제 그만 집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좋은 밤들 보내세요.